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저의 생일 선물 언박싱 영상이에요. 첫 번째 선물은 오렌지 자스민 독일 토분 화분이에요. 제일 먼저 저 같은 시갈못을 위한 식물 안내서가 들어가 있더라고요. 짱짱! 식물이 배달되면서 다칠까봐 포장이 엄청 꼼꼼하게 돼서 왔더라고요. 우선 받침대부터 뜯어볼게요. 진짜 맨들맨들하고 색깔도 참 이뻤어요. 게다가 감성 돌멩이들까지 넣어주셨어요. 큐티 뽕짝! 제 티셔츠 귀엽지 않나요? 옛날에 받은 건데 생일날마다 입고 있어요. 이 오렌지 자스민 친구는 일주일에 한 번만 물을 주면 된대요. 환기가 잘 되는 창가에서 키워주세요. 두 번째 선물은 리베르 섬유향수 칠 향입니다. 포장이 일반 뽁뽁이가 아니라 종이로 되어 있었어요. 리베르 섬유향수 향 종류는 일곱 가지나 됐는데 그 중에 칠 향이 달콤한 비누 향기가 난다고 해서 끌렸던 것 같아요. 칠은 머스크, 오렌지, 베르가못이 섞여 있는데 머스크 향이 진하게 느껴졌어요. 개인적이지만 한 번만 뿌려도 향이 강했던 것 같아요. 지속력은 백 점이에요.
요즘 제 취미 중 하나가 그로밋 캐릭터 모으는 건데요. 이번 생일 선물은 파일럿 그로밋 인형입니다. 보들보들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고글이 붙어서 오지 않고 따로 오더라고요. 한번 써볼게요. 짜잔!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제가 향기 나는 걸 엄청 좋아하는데 이번 생일엔 향기 나는 선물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. 이번 선물은 옵타운 페이퍼 인센스 세트예요. 상자부터 너무 이쁘지 않나요? 큰 상자를 열면 제일 먼저 사용설명서가 들어가 있어요. 설명서 밑에는 알루미늄 틴 케이스와 천연석 트레이가 들어있어요. 엄청 고급지게 생겼죠? 천연석 트레이에 페이퍼 인센스를 올려두고 향을 피우면 된대요. 알루미늄 틴 케이스를 열어보면 집게와 페이퍼 인센스가 들어가 있어요. 집게로 페이퍼 인센스를 세워서 향을 피우는 용도라고 하네요. 작은 상자에는 귀여운 성냥들이 들어가 있어요. 성냥 피우기 힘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제가 선택한 향은 포레스트 드림인데 말 그대로 숲에서 마시는 시원한 공기 향이었어요. 여름에 피우기 좋은 향인 것 같아요. 다섯 번째로 보여드릴 선물은 어반스튜디오 멜라닌 나눔 접시 컵 세트예요.
크림, 머스타드, deep blue, sky 중에 크림 색상을 선택했습니다. 식판은 총 삼 등분으로 되어 있었어요. 밥이 보약인 거 다들 아시죠? 여섯 번째 선물은 마이버디 발매트입니다. 제가 선택한 디자인은 bread cat인데 고양이가 식빵 굽고 있는 자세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. 이건 봉봉 무드등인데 색상, 밝기 다 조절 가능하대요. 봉봉 무드등은 건전지 타입이 아니라 충전식이더라고요. 딱딱한 플라스틱일 줄 알았는데 말캉한 고무여서 놀랬어요. 쉽게 고정할 수 있는 스티커도 들어가 있었어요. 충전 케이블과 사용 설명서까지 들어가 있어요.